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은 다른 공간, <laughs> 다른 느낌의 장소에서 아이들 눈맞춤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올라오면서 이렇게 토마토 주스를 한 잔 갈아서 올라왔답니다. 일단은 한 모금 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얘네들도 잘 있네요. 요렇게 이쁘게. 그저께 저면을 한번 해줬더니 통통해졌어요. 아이들이 살이 통통하게 쪘습니다. 아메치스라는 아이고요. 알바트로스도 잘 있습니다. 요렇게 오동통하게 가을이 되면 아마 크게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은 아이가 저 아이고요. SSC도 이렇게 잘 있어요. 사실 여기에 온 이유는 이 아이를 보려고 왔습니다. 와, 얘가 조금만 더 자라면 봉황이 만들어질까요? 이 아이가 봉황 마리아이기 때문에 처음에 진짜 딱 요만 했었나? 요거보다 살짝 작았었나? 그런 아이가 왔는데 처음에 올 때 엄청 물을 많이 머금고 왔더라고요. 그렇게 비싸고 고급진 아이를, 명품 아이를 그렇게 물을 많이 주고, 그것도 무더운 여름에 아마 이맘때쯤 된 것 같아요. 이맘때쯤 요 아이를 구매를 했는데 그런 아이를 포장을 해서 보내니까 요 아이들이 갑자기 수순의 옥상에 와서 적응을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잎장 하나하나가 무르기 시작하는데, 아, 이거 이래갖고 안 되겠다. 잎장 하나라도 건져야지 하고 아주 작은 잎꽂이, 진짜 우리 새끼 손가락 손톱보다 더 작은 잎장 하나를 띄워 가지고 그냥 그 당겨진 화분에다 그 잎장 하나를 그냥 툭 던져 놓고 한 1년 이상을 관심을 안 둔 것 같아요. 그러면 저게 잎꽂이가 되겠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작은 잎을 던져 놨었기 때문에 아이고 저게 잎꽂이가 되겠나 하고는 무관심으로 지났는데, 어느 날 보니까 얘가 잎꽂이가, 지난해에 보니까 얘가 잎꽂이가 되어가 있더라고요. 되어가 있는데 올 봄 들어서 얘가 굉장히 성장을 많이 했어요. 예쁘게 기특하게도. 그래서 요 아이가 봉황으로 만들어질까 안 만들어질까 하고 은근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아이가 요 아이랍니다. 봉황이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안동먼디. 요 아이도 군생으로 키워볼까 아니면 가을이 되면 자구를 분리를 다 해버릴까 어쩔까 싶은 아이가 또 요 아이랍니다. 얘도 색은 많이 뺐지만 예쁘네요. 얘가 이름이 매직 아이라고 하네요. 예뻐요. 얘도 색은 많이 뺐지만 아직까지 요 남아있는 색감이 은은하게 또 요렇게 기쁨을 주는 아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챌린저 스토리 금이랍니다. 챌린저 스토리 금. 얘도 은근 예뻐지고 있네요. 요 아이 엘리사. 성장도 많이 하면서 굉장히 멋진 모습으로 자라지 않을까 싶은 아이가 또 저 엘리사가 또 은근 아침에 또 기쁨을 주기도 하네요. 그리고 수순의 호박이도 싹 분리를 해서 잎장 엄청나게 띄어냈습니다. 수영 예쁘게 잡아가 가려고 그랬는데 저기서 얄밉게도 <laughs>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옆으로 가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 정리를 못 해가지고 지금 꼬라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요런 아이들 요런 거 요거 다 빗겨줘야 되는데 못 빗겨줘 가지고 지금 요렇게 생겼고, 여기 뒤에도 요런 거 띄워주면 깔끔하고 이쁜데 지금 못 띄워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걸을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기 때문에 요 아이들 보세요. 아유, 세상에 얼마나 깔끔하고 이쁘게 클 텐데, 저거 주인들한테 관심을 못 받아 가지고 지금 아이들이 하나하나 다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립톱스 아이들 수수가 달랑가지. 요 아이는 수수가 며칠 전에 껍데기를 벗겨줬답니다. 벗겨주고 나니까 확실히 손이 가야지만이 집도 그렇고 요 아이들도 그렇고 깔끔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언제쯤 요 아이들을 할 수 있을지, 일단은 수순의 공장이 정리가 돼야 요 아이들도 손을 보지 않을까라고, 그때까지 저 아이들이 잘 기다려 줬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또 봐도 헤라는 야야 니 빠져 내려온나? 왜 여기 <laughs> 요거 내려야겠다. 요거 빼 내려와. 그렇지. 역시 예뻐요. 아이고, 들어가거라 들어가거라. 예쁩니다. 헤라가 요렇게 예뻐요. 최근에 헤라에 빠져가지고 지금 수순에 헤라가 두 개가 왔습니다. 한 개만 하면 됐긴데 꼭 예쁘다 싶으면 한 개만 가지고는 만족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게 또 우리 다육맘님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절대로 예쁜 아이는 하나만 가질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지금은 또 우리 다육이들이 지금 시기에는 빈 화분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죠. 빈 화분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날씨가 너무나 뜨겁고 더워요. 아이들이 너무 힘들 만큼 수순에도 수순의 옥상에도 예외는 아니랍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에오니움이 3개가 무너졌어요. 3개가 무너졌는데 뭐 보통 국민이들이나 뭐 창들이나 요런 아이들은 하나도 가는 아이들이 없어요. 뭐 아주 건강합니다. 화상을 입은 거 빼놓고는 억수로 건강한데 역시나 에오니움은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서 그렇게 예뻤던 핑크 마녀가 지금 완전히 요렇게 돼버렸습니다. 다육이는 어느 날 갑자기 저녁에 봤을 때 괜찮은데 아침에 올라오면 목대가 푹 쓰러져가 있거나 그게 다육인 것 같아요. 지금 요렇게 핑크 마녀 그렇게 멋졌던 분채 왔던 그런 아이가 요렇게 푹 무너졌고, 그리고 요 아이는 여신철화도 무너졌습니다. 지금 보면 요렇게 말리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살려볼까 싶어서 요런 식으로 지금 말리고 아주 깔끔하죠. 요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말려서 요런 아이들은 다시 심어주면 멋진 모습 보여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바흐는 어저께 수수가 화분을 쏟았어요. 쏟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다 잘라버렸습니다. 쏟은 김에 다 잘라버린 아이. 아이고야, 요 아이가 요즘은 이렇게 다육이들이 하나씩 쓰러지고 그냥 가는 아이들이 있어도 무름이 오는 아이들이 있어도 아이고 또 하나가 쓰러졌네 라는 그냥 거기까지 뿐이랍니다. 아이고 네가 하나 쓰러졌구나. 그러면 다시 예쁜 아이 하나 데리고 오면 되지. 요런 생각이 먼저 드는 것 같아요. 옛날 같으면 요렇게 정말 <laughs> 예쁘고 비싼 아이가 요렇게 한 번에 아침에 올라왔을 때 훅 가고 쓰러져가 있으면 굉장히 속이 상할 텐데, 이상하게 그런 느낌이 들지가 않아요. 그냥 하나가 쓰러지면 아이고 그래 다시 예쁜 아이 하나 데리고 오면 되지, 뭐 그 정도의 생각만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아침에 하나하나 다 요렇게 살펴봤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근데 다른 아이들은 다 괜찮아요. 괜찮은데 철화 종류가 좀 힘들어 하네요. 좀 힘들어 해서 물론 수수가 관리를 잘 못한 탓도 있겠죠. 그래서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에오니움들은 진짜 물을 아낄 거예요. 완전 절수, 단수 들어갑니다. 팔을 뭐 한 시원해질 때까지, 말복이 올 때까지는 아마 요 아이들 단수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을 주지 않으면 살 수 있지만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아이들이 저런 식으로 하루아침에 푹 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 아이들은 수수가 며칠 전에 살짝 저면을 해줬어요. 여기 있는 요 아이들, 요 두 아이만, 철화 종류만 약간 입장을 만들어 보니까 너무 힘이 없어서 살짝 저면을 해줬더니 저면해준 그 아이들이 요렇게 쓰러져 버린 겁니다. 속상하죠? 저렇게 쓰러지면.
그래도 살릴 수 있는 아이들은 살리는데 요 아이들은 거의 살리지 못할 것 같아요. 요게 요 모양에서 요대로만 요렇게 잘 살아주면 얘도 예쁜 수형을 가지고 갈 수는 있는데 얘도 거의 살아나지는, 지금 행태로 보면 살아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순에도 요렇게 쓰러져 가는 아이들이 있고, 지금 이 시국에 이렇게 뜨거운 날에 뜨거운 여름에 빈 화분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좀 이상한 일이겠죠. 요렇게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날씨가 덥고 뜨겁기 때문에 요 아이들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 거기에다가 잠을 자러 가는 아이들한테 물까지 줬으니 저거가 얼마나 힘들었겠노 싶어 가지고 조금 미안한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크게 그렇게 속상하지는 않다는 사실. 요런 아이들은 지금은 아직까지는 건강해요. 앞으로도 계속 건강해 주기를 그냥 바랄 뿐이죠. 단지 물을 좀 아껴서 건강하게 가을까지 잘 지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도 요 아이는 살짝 그늘로 옮겼어요. 저쪽에 너무 직광이 들어오는 자리에 있다가 보니까 힘들 것 같아서 옮겼고, 요렇게 에오니움들이 하나씩 쓰러지다 보니까 55%의 차광을 해놨다가 수순애가 요 에오니움이 있는 자리에만 공장에 있는 망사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55% 밑에 요렇게 차단을 한 번 더 해줬습니다. 요게 굉장히 햇빛 차단이 잘 돼요. 요거 하나만 해도 차단이 잘 되기 때문에, 근데 55%에 또 요거를 하나를 더 해줬기 때문에 여기 요 자리가 다른 자리보다는 저쪽에 저런 자리보다는 조금 더 시원하지 않을까 싶은데, 수수가 쏟아주는 정성만큼 요 아이들도 잘 견뎌줬으면 하고 바라봅니다. 세상에. 요런 아이들처럼 요렇게 건강하게 잘 있어주면 얼마나 좋아. 그래도 여기 핑크 여왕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뻐요. 요 아이도 지금 굉장히 물고프지만 물 안 줄 거예요. 안 줄 거고. 야, 흑사금은 역시나 예쁩니다. 가을이 되면 싹 묻어서 수형 멋지게 심어주고 싶은 아이가 요 흑사금. 의외로 요 흑사금이 잘 견디네요. 너무나 멋지게. 아, 진짜. 요 아이도 저런 아이들이 쓰러지고 나니까 요런 아이들도 조금 신경이 쓰이기는 해요. 얘가 허금이라는 아이고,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지금부터는 빈 화분이 아마 여러분들도 설설 하나씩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안녕.